돈 걱정 없는 노후 준비법. 은퇴 후 돈 걱정 없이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. 금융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현실적인 방법이에요. 첫 번째, 가계부를 정확히 쓰세요. 퇴직 전 가계부를 써본 사람은 단 15%뿐이에요. 하지만 가계부를 쓰는 가정이 평균 20% 더 많이 저축해요. 한 달만 써봐도 어디에 돈이 새는지 보여요. 두 번째, 고정비부터 줄이세요. 통신비, 보험료, 구독 서비스를 정리하면 월 10만 원은 절약돼요. 1년이면 120만 원, 10년이면 1200만 원의 차이예요. 사용하지 않는 서비스는 과감히 해지하세요. 세 번째, 부업이나 재능 활용을 시작하세요. 요리, 뜨개질, 정리정돈 등 당신만의 특기가 있을 거예요. 온라인 클래스, 동네 알바, 재능 기부 등으로 시작해보세요. 월 30만 원만 벌어도 10년이면 3,600만 원이에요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.